안녕하세요, 찬찬형제입니다. 오늘은 줄넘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어려울 텐데요. 오늘은 일단 뒤 돌려뛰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뒤 돌려뛰기는 어떻게 하는지 먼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스윙 알죠? 이 스윙 하는 거랑 비슷해요. 근데 약간 좀 업그레이드 된 겁니다. 스윙을 했잖아요? 스윙을 여기 부분부터 하는 친구들과 여기 부분부터 하는 친구들이 다를 거예요. 일단 저는 여기부터 하는 걸 보여줄게요. 먼저 스윙하고 이쪽 손은 머리, 자, 이쪽 손은 허리입니다. 하고 이거를 그냥 뒤로 당기세요. 그러면 다시 오죠. 그 다음 또 반대쪽 하고 여기는 머리, 여기는 허리 하고 또 당기면 줄이 뒤로 갑니다. 그럼 한번 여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스윙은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한번 이쪽을 뒤돌려뛰기를 해보겠습니다. 하고 이쪽 손 마찬가지 똑같아요. 이쪽이랑 한 것처럼 여기 손을 머리, 여기를 허리 하고 뒤로 그냥 넘기세요. 넘기면 됩니다. 그 다음 넘기잖아요. 바로 연속으로 다시 이쪽 머리, 허리 하고 넘깁니다. 그러면 되는 거죠. 자, 저는 여기부터 뒤돌려뛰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한번 이쪽부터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둘 쪽 다 하는 겁니다. 두 쪽 다 하는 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번엔 뒤돌려뛰기, 뒤돌려뛰기에다가 뒤돌려뛰기와 합칠 뛰기는 이겁니다. 뒤돌려뛰기가 이걸 한번 합쳐보겠습니다. 뒤돌려뛰기는 하나하고 머리, 허리하고 넘기라 했잖아요. 거기에다가 이걸 합쳐보겠습니다. 그러면 하나 했잖아요. 원래 하나 할 때 한 발을 듭니다. 시작! 하나. 이쪽을 머리, 허리 하고 넘기세요. 그 다음 여기 둘 할 때 반대발. 줄넘기야 이렇게 똑같은 발을 하면 걸려요. 반대발을 해야 됩니다. 손 있는 데요. 머리, 허리. 그 다음 넘겨요. 그러니까 연속으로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해보면 됩니다. 다음 시간엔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